짠.
짠. 있잖아. 유진이.
정유진? 그 썸녀 1번?
응.
사귀재? 사귀냐? 드디어 1번으로 결정한 거야?
고백을 받았긴 하거든? 근데 조건이 생겼어.
조건? 무슨 조건?
다자연애하재?
음, 다, 다 뭐? 다자연애? 그게 뭐야, 뭐, 다 자고 다니는 연애 뭐 그런 건가?
아이씨, 머리가 쓰레기야. 다자연애. 서로가 합의하에 다른 사람도 만나는 거. 폴리아모리라고도 하죠.
음, 그딴 게 있어? 이 대한민국에?
음. 유진이가 나 말고도 또 다른 사람 만나고 싶나 봐. 뭐 근데 아직 뭐 사귀는 건 아니고.
가지가지 한다, 진짜. 야, 재희야. 너는 참 그걸 잘하는 것 같아. 그 끼리끼리 사이언스. <laughs> 아, 근데 뭐가 문제야? 야, 너 똑같잖아. 썸녀 1번부터 4번까지.
저기요. 저는요, 막 다 사귀려는 게 아니에요. 저도 그냥 좋은 사람 만나고 싶은 거지, 나도 다자연애 이런 건 생각도 안 해봤어.
야, 드디어 네가 정상적인 사고라는 걸 좀 하는구나.
야, 한 사람도 벅찬데, 와, 그걸 어떻게 두 명, 세 명 이렇게 만나고 있냐? 그럴 시간도 없고 돈도 없어.
어?
그렇다니까?
아, 그러니까 지금 네 말은 돈이랑 시간이 없어서 다자연애가 안 된다?
아니, 그치. 아니, 더 만나고 싶은 좋은 사람 찾는 것도 솔직히 힘들고, 다자연애가 잘못된 건 아니지 않나? 서로 생각만 맞고 합의만 되면은 괜찮잖아.
어, 한 번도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.
하긴 뭐 흔한 일은 아니니까.
야, 다자연애를 하려는 사람들의 심리는 뭘까?
사랑을 너무 많이 받고 싶어하는 마음. 채워도 막 채워지지 않는 거지 뭐. 밑 빠진 독처럼.
양이 많다고 다 좋은 건 아닌데.
나한테 하는 소리야?
음. 알면 술이나 마셔. 짠.
짠! 혜수야, 우리는 언제쯤 제대로 된 연애를 할까?
응. 재희야, 우리 아니고 너. 어? 너. 너. <laughs>
취했나 봐.
어? 눈 온다.